네, 안녕하세요.
어, 대표님!
아, 예. 네, 반갑습니다.
어, 깜짝이야. 누구시길래 이렇게 반기실까요?
아, 대표님. 일 년에 한 번 털을 깎는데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제가 초청을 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양털깎기 최고 실력자 마태용 씨. 백문이 불여일견, 주저없이 양 한 마리를 안고 나와 양털깎기 실력을 보여주는 마태용 씨. 덥수룩했던 털이 허허 시원하게 벗겨집니다.
경험이 많아야 돼요, 이게. 이게 처음에 할 때는 이제 많이 상처도 많이 나고 몸 구조를 좀 알아야 그 구조 따라 이렇게 이제 배 먼저 깎고 뒷다리, 그 다음에 등, 오른쪽 등, 그리고 반대쪽 등 그렇게 깎고.
짜내본다. 뭐냐 그게. 완전 애기가 돼버렸네요.
홀가분해진 몸. 아이고, 어리둥절한가 보네요. 털이 깎이고 요란한 진동소리가 들려도 얌전히 있는 양들이 그저 신기하기만 한 부자농부.
기계를 사가지고 제가 깎았어요. 저기 세 마리 제가 다 깎은 거거든요. 쥐어 뜯어놓은 것처럼 됐죠. 하루 두 사람이 붙어가지고 두 마리 깎았어요.
보기엔 쉬워 보여도 마음처럼 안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.
약은 약사에게, 진료는 의사에게, 똑같은 거예요. 키우는 목동이 있어도 양 털 깎는 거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돼요.
양털 깎기 전문가 앞에선 그야말로 순한 양이 된 양. 금세 양털이 수북해졌습니다. 명절 앞두고 묵은 때 벗겨내듯 개운해 보이는군요.